안녕하세요. 자연과 콩의 최성록입니다. 지난 1부 방송에서는 지난해 콩 작황이 왜 부진했는지 그 이유를 농가 사례를 통해서 확인해 봤습니다. 그래서 비가 잦아가지고 웃자라서 통풍이 잘 안되고 햇빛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콩 수확량이 지난해에 비해서 한 25% 정도 평균 그렇게 부진했던 그런 것들을 알아봤고요. 그러면 이번 2부에서는 올해 그러면 콩을 재배를 해서 다수확을 할 수 있는 방법, 어떻게 하면 수확량을 높일 수 있는지 그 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이제 파종 방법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그냥 콩만 논이나 밭에 콩만 일모작으로 심을 건지, 아니면 마늘, 양파나 배추 이런 거 후작으로 콩을 심는 이모작으로 심을 건지, 이 작부 체계에 따라서 어떻게 재배를 해야지 수확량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런 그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파종 방법은 여러분들 익히 다 아실 겁니다. 크게 나눠서는 그냥 콩 종자를 그냥 흩뿌려주는 비료랑 같이 이렇게 하는 산파 방식이 있을 테고요. 두 번째로는 이랑과 고랑을 내 가지고 일정한 간격으로 콩 종자를 기계나 손으로 심는 전파 방식이 있을 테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새 피해 예방을 위해서 모종을 내 가지고 그래서 콩 모를 이식을 하는 그런 방식이 있을 겁니다. 요 세 가지 방식에 대해서 일단 간략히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산파 방식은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제주도 이외에는 거의 안 하는데요. 제주도 같은 경우는 첫째는 이 바람이 세고요. 두 번째로는 태풍이 수확기에 많이 불고요, 오고요. 그 다음에 토양 내에 돌이 많죠. 그러다 보니까 이랑과 이랑을 내서 고랑 위에다 전파 방식으로 하게 되면 바람에 도복이 될 확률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리고 그 자체 돌이 많기 때문에 이랑을 내는 자체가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니고요. 또 면적 자체도 우리가 육지에서 재배하는 면적에 비해서 훨씬 단위가 큽니다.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 제주도가 콩이 많이 심겨졌을 것 아니다, 심겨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단일 면적으로는 전국에서 제일 많은 데 중에 한 군데입니다. 그래서 6,000헥타 정도 재배를 하니까 특히 중산간지대, 한라산 주변으로 해가 중산간지대는 콩이 상당히 많이, 콩나물콩 특히 많이 심겨지는 곳입니다. 근데 이 산파 방식으로 해서는요, 콩 수확량은 300평당 100 내지 150kg 이상 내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실제 그 제주도에서도 지금 현재 한 그 날씨가 좋고 그럴 때는 한 150kg, 그 지난해처럼 날씨가 좀 안 좋을 경우에는 한 100kg 안팎의 그 수확량을 올리고 있습니다. 이 100 내지 150kg의 수확량은 사실은 콩 작물 생리를 이어하면 아, 이거 이상 더 이상 그 수확을 올리기가 쉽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점을 금방 아실 수 있습니다. 왜 그러냐 하면은요, 콩 생산하는데 한 400, 일본의 사례이긴 합니다. 445kg의 콩을 생산했는데 이 중에 질소가 한 32kg 정도가 성분량 기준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 고정질소, 그러니까 뿌리혹 박테리아가 콩뿌리가 내려서 뿌리혹 박테리아가 붙고, 그리고 그 박테리아가 그 공기 중에 질소를 빨아들여서 콩에 제공해주는 그 시비량이 18.5kg. 그래서 이 전체의 한 58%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지력질소요. 지력질소가 12kg. 지력질소라고 하면 뭐냐면 토양 내에 퇴비 같은 거 시비하면 유기물이 많죠. 그 유기물을 미생물이 분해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질소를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12kg에서 37.5%. 그 다음에 화학비료 사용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시비하는 그 뭐 콩 전용 복비라든가 아니면 그냥 그 일반 그 복비라든가 그런 것들을 해가지고 하는 게 1.5kg. 이게 그 4.5%. 요렇게 세 가지로 구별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 화학비료만 갖고 나서 콩 농사를 지으면 현실적으로 콩 수확량이 상당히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. 특히 이 산파로 하게 되면 그 콩이 그 촘촘히 그 발화가 돼가지고 이 뿌리가 기본적으로 그 뿌리 경합 때문에 뿌리가 깊게 내리거나 옆으로 많이 퍼지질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 고정질소 자체도 아주 제한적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제 300평 기준으로 평균 잡으면 한 12kg 정도 콩에는 고정질소가 생긴다고 하는데, 이게 많이 떨어지면 이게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. 6 내지 7kg 뭐 이런 정도밖에 안 되게 되면 이게 이제 이 100kg 이상 수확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일 겁니다. 그러니까 요걸 감안하시고, 또 거기다가 기본적으로 이 광합성 자체 햇빛을 거의 제대로 아랫잎까지 보지를 못하고요. 촘촘히 심어져 있으니까. 그리고 통풍도 제대로 안 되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수확량은 산파는 100 내지 150kg 이상 올리기가 현실적으로 지금 어려운 상황이고, 실제로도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방법을 그대로 하게 되면은 아무리 여기 뭐 다조아 저희 회사에서 공급하는 다조아 골드 플러스를 시비한다 하더라도 이거는 뭐 더 이상 수량이 늘어나지 않습니다. 이 수량 늘리는 방법은 딱 하나가 있다고 한다면 뭐 태풍 피해 뭐 이런 거 그런 거가 있긴 하더라도 그 이랑을 좀 만들어 가지고 좀 넓게 심어서, 그 넓게 심으면 이제 뿌리가 깊게 내리고 많이 빨아먹으면 대가 굵어지니까 그런 태풍 피해 같은 경우를, 그래서 도복 피해를 좀 예방을 하면서 농사를 짓는 방법. 그렇게 되면, 그리고 여기다 다조아 골드 플러스 같은 경우를 시비를 하면 한 300kg 정도까지 그런 무난할 수는 있을 겁니다. 근데 그렇게 심으려면 최소한 아무리 나물콩이라고 하더라도 최소한 한 그 이랑 간격은 한 90cm, 포기 간격은 주당 간격은 한 20에서 30 정도 이렇게 올려줘야지 그 뿌리가 많이 생기면서 그 다수확 효과를 좀 볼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 자, 두 번째, 뭐 전파 부분들은 여러분들 뭐 지금 관행적으로 모든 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걸 따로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. 이따가 이건 작부체계별로 설명을 드릴 때 그 작부체계에 따라서 콩농사 하시는 분들이 다 대부분 전파니까 그때 전파 부분들은 어떻게 다수확을 할 수 있는지 그걸 설명을 드리고요. 세 번째로 이 이식, 모종 내가지고 모종 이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이게 이제 그 6월달 되면 그 새 피해, 발화 과정에서 새 피해가 심하니까 모종을 내가지고 콩을 심으시는 분들이 있죠. 물론 이제 대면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요. 뭐 한 1000평 단위라든가 뭐 소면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하는 그 영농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기본적으로 모종을 내시면 수확량은 그 기존에 전파하신 분들보다는 효과를 더, 수확은 더 많이 나옵니다. 왜냐하면 이게 그 모가 한번 잘려가지고 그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뿌리 활착이 많이 되고, 그래서 뿌리가 많이 발달을 합니다. 그래서 뿌리혹 박테리아, 질소 고정 같은 경우 이런 부분들이 더 많아지니까 수확량은 많아질 수 있는 그 기본 여건을 갖고는 있는데요. 이거 뭐 하시려면 기본적으로 조금 더 넓게 심어주시는 게 좋고요. 그래야지 수확량이 많아집니다. 주의하셔야 할 거는 보통 이제 그 모종을 언제 파종할 거냐 그러면 그게 그 여러분들이 잘 감이 잘 안 오신다고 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정상 파종기보다 한 5일 정도 먼저 모판에 파종을 하시고, 왜냐하면 이게 그 뿌리 활착 기간이 한 5일 정도 걸리거든요. 그러니까 그 정상 파종기보다 뭐 예를 콩 파종하는데 6월 22일 날 그 우리 지역에서 파종이 정상 적기다 그러면 6월 20일 정도 모판에다가 이렇게 파종을 하시면 좋고요. 가급적이면은 콩이 웃자라, 그 모 자체가 웃자라지 않으려면은 그 좀 그 트레이 그에서 좀 넓은 거 이런 데다가 파종을 해주시면 좋고, 두 번째 모종을 그럼 어느 시기에 하느냐?
우리가 이제 그 떡잎이 나오고 그 다음에 초생엽이 또 나오죠. 그 다음에 잎 3개짜리, 이걸 본엽이라고 하는데 잎 3개짜리가 2개 막 나오려고 할 때 그때 이식을 해주면 가장 뿌리 활착이 잘 됩니다. 그래서 요걸 꼭 지켜주시면 여러분들 일반 전파하시는 분들에 비해서 수확량이 훨씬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그 전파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하는 작부 체계별로 그 어떻게 하면 다수확을 할 건지 그걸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작부 체계별로 할 때는 첫째는 단작이 있겠죠. 뭐 단작은 콩 이외에는 다른 작물을 안 심고 그냥 그 한 6월달 정도에 콩 심었다가 한 뭐 10월달 정도에 수확을 하고 또 내년도에 또 그렇게 하는 그런 작부 체계를 말씀드리는 거고요. 두 번째는 이모작 부분들이 있겠죠. 근데 이 이모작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마늘, 양파, 감자, 배추 같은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. 두 번째로는 보리, 밀, 풋옥수수, 그 다음에 잎담배. 이 전작으로 이걸 심고 후작으로 콩이 들어가는 방식을 말씀드리는 거고요. 뭐 간작도 있을 수 있겠죠. 예를 들면 뭐 복숭아나 뭐 그 과수 같은 경우를 심어놨는데 어릴 때에는 그 사이에다 콩을 심어가지고 수확량을 올리는 건데, 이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경우니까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별도로 그렇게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이 작부 체계별로 나눌 때 그 단작에 대해서 먼저 단작을 하실 때는 어떻게 수확량을 높여야 하는지 그 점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뭐 그 보통 이모작 마늘이나 그 양파 심으시고 또 콩 심으시는 분들 대부분 남부, 중남부 이 그 남쪽에서 하시는 경우이기 때문에 보통 이 단작 하시는 분들은 그 중부 이북 뭐 요런 쪽에서 많이 하시는 경우고요. 일부 농콩 하시는데도 그냥 그 단작으로 그렇게 하시는 지역들이 있겠죠. 김제 같은 경우도 대부분 단작으로 알고 있는데요. 이제 뭐 그런 그 하나의 그 저기 논이나 밭에 콩만 심는 경우를 말씀을 드리는 경우인데, 여기는 뭐 기본적으로 그 관리를 잘 하시면은요, 밑거름 같은 거 관리를 잘 하시고 그러면 여기에서는 수량을 한 450kg 정도 최대 이렇게까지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이런 450kg 생산을 하시려면 제일 중요한 게 그런 밑거름을 잘 해줘야 됩니다.
그러니까 이제 퇴비 같은 경우 우분이나 그 돈분이나 계분이나 아니면 뭐 그 부산물 퇴비, 농약 같은 것, 농약 퇴비 같은 경우 그런 거를 적정량 넣어줘야 되는데요. 뭐 그 기본적으로는 한 그 우분 같은 경우는 300평 한 3톤, 그 다음에 돈분은 한 1.5톤, 계분은 한 1톤, 그 다음에 농약 퇴비 같은 경우도 한 작게는 1톤에서 많게는 한 4톤 정도까지 넣어주시면 이 토양 내에 유기물 함량이 많아져 가지고 이게 그 지력질소가 많이 생기죠. 그래서 이 수확량이 높아질 수 있는 기본이 만들어지는 경우고요. 근데 이게 주의하셔야 할 거는 퇴비 같은 경우 할 때 최소한 이 가스장애 같은 경우가 일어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겨울에 넣어주시면 더 좋고요. 돈분이나 뭐 이런 것들 펼쳐놓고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, 최소한 아무리 안 돼도 그 파종 한 달 전쯤에는 이걸 뿌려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또 주의하셔야 할 부분들은 이게 그 뿌리혹 박테리아가 기본적으로 그 약산성 토양을 좋아하기 때문에 강산성 그 토양이 오래 그 작물을 재배하면 산성화되니까 한 3년에 한 번 정도 그 석회 같은 거를 시비를 해줘야 되는데, 석회 시비량은 한 300평에 한 7포대 정도를 시비를 해주되, 시비 시기는 한 봄 정도, 그러니까 봄 훨씬 전에 한 1, 2월 달, 한 3월 달 이전에 이렇게 시비를 해주시는 게 바람직하고요. 요렇게 밑거름을 해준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 재식거리를 좀 넓게 해주셔야 합니다. 일반적으로 지금 재식거리 부분들이 지난 1부에서도 보셨겠지만 재식거리가 좁으면 그 햇빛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잎이, 그 다음에 통풍이 안 돼가지고 수확량이 떨어지는 걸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셨겠습니다. 근데 이 재식거리를 첫째로 일반 메주콩 같은 경우 대원이나 선풍이나 뭐 대찬이나 이런 거라고 하면 이랑 간격은 한 90cm 정도 띄워주시고요. 포기 간격은 최소한 한 30cm 주당 간격, 그리고 두 알 정도 요렇게 해주시고, 만약에 재래종 서리태 뭐 이런 경우라고 하면 이걸 한 1m, 그래서 이것도 한 40cm 이렇게 두 알, 요런 정도를 제대로 해주시고, 그 순지르기 같은 경우 지난해처럼 그 개화기 때 꽃이 많이 핀다든가 이렇게 되면 그 시기에 순지르기 같은 경우를 비가 많이 올 걸 대비를 해서 많이 온다고 생각을 하면 조금 더 강하게, 그리고 만약에 뭐 그 비가 거의 안 온다고 생각하면 그 새순만 잘라주는 정도의 순지르기, 뭐 이런 정도로 적절하게 해주시게 되면 이 두 가지 조건을 제대로 맞춰주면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한 350kg는 무난하고요. 최대로 잘하시는 경우들은 한 450kg까지, 최대 수확량은 그렇게 350에서 450까지 이건 여러분 누구나 다 수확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단 물론 이게 기본적인 조건은 있겠죠. 예를 들면 여러분들 제초를 잘 해주셔야 되는 건 기본일 테고요. 제초가 안 되면 양분이나 수분이나 그 햇빛 경합이 일어나 가지고 수확량이 한 70% 정도까지 떨어지니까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제초 잘 해준 다음에 물 관리를 잘 해줘야 되겠죠. 가물 때 예를 들면 꽃 피고 나서 너무 가물면 이게 수정이 잘 안 되거든요. 그럼 꼬투리가 잘 안 달리니까 이때 최소한 그 물을 한두 번 정도, 비가 뭐 한 열흘 이상 안 온다 그러면 한두 번 정도 줄 수 있는 그런 물관리 요령들을 지켜줘야 되겠죠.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지켜주고 노린재 방제 잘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여러분들 누구나 단작을 해가지고 350kg에서 450kg 정도의 수확량을 올릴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기본적인 사항을 안 지키는 거예요. 밑거름 잘 안 하시는 부분들이 있거나, 두 번째 이 재식거리 부분들을 너무 좁게 하시거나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 수확량이 지금 한 200kg 밑으로 그렇게 떨어지는 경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그 첫 번째 그 단작 부분들을 알아봤고요. 두 번째 이모작 부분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이모작은 아까 두 가지 형태가 있다고 그랬죠. 마늘, 양파, 감자, 배추요. 그리고 또 이제 그 밀하고 보리하고 푸독수수 그리고 잎담배 이렇게 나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왜 이걸 나눠서 말씀을 드리냐면요. 마늘, 양파, 감자, 배추 같은 경우는 그 기본적으로 밑거름들을 전작에서 많이 하기 때문에 장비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게 별도로 여러분들이 거의 시비를 하지 않고도 그냥 콩농사 심기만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콩농사 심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리를 하시면 한 400kg 정도는 무난하게 다 내실 수 있는 경우입니다. 한 예로 감자 후작으로 지금 괴산 불정지대, 논콩지대에서는 뭐 한 400kg 거의 평균적으로 내시고 있거든요. 딱 주의하셔야 할 건 한 가지입니다. 넓게 심어 주셔야 됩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소한 이랑 간격 90에 30에 그 다음에 두 알, 그게 일반 메주콩이요. 그 다음에 서리태는 1m 40, 두 알. 이렇게 요 부분들만 제대로 지켜주시면 여러분 이거 400kg 내는 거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. 근데 보통 마늘이나 양파 후작, 특히 마늘 뭐 태안 같은 경우는 이제 마늘 주산단지고요. 양파는 무안이나 창녕 같은 데가 주산단지인데, 이게 뭐 고리 이렇게 이랑을 좀 내가지고 거기에다가 마늘 양파를 심지 않습니까? 뭐 120cm 낼 때도 있고 180cm까지 넓을 때도 있는데, 이런데 보통 4줄 5줄 막 이렇게 심으시거든요. 그렇게 하고 뭐 제 그 주당 간격도 한 20cm 뭐 이렇게 하는데, 이렇게 하게 되면 햇빛 자체가 거의 안 들어와 가지고 수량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그냥 한 200kg 정도밖에 수확이 안 되는 거예요. 300평 기준으로. 그러면 이게 실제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건 넓게만 심어주시면 그거보다 훨씬 수량이 높아지는데 단 하나 이거 하나를 지키질 못하셔가지고 그런 경우입니다. 그러니까 특히 마늘, 양파, 감자, 배추 후작지대에 계신 분들은 요것만 좀 염두에 주시고요. 그 다음에 기존의 마늘이나 양파 이랑에다가 콩을 심었을 때는 배수 때문에 좀 이렇게 골을 좀 타주는 게 나중에 이제 비가 오고 그럴 때 골을 타주거나 아니면 제초 겸해서 관리기로 북죽이 비슷하게 좀 해주시면 배수 같은 경우도 훨씬 잘 되고 그런 효과들을 좀 볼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다음에 이제 밀이나 보리, 그 다음에 풋, 옥수수, 그리고 잎담배 같은 경우는 잎담배는 조금 예외긴 하겠습니다. 이건 시비량이 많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밑거름을 좀 시비를 해주셔야 되는데, 퇴비 같은 경우 시비에서는 현실적으로 이게 충분히 안에서 토양 내에서 섞여가지고 시비질소가 생성되는데 한계가 있으니까 이건 유기질 비료, 유박 비료 있죠. 유기질 비료 300평에 한 5포대 정도 이렇게 시비를 해주시고, 재식거리 아까 그렇게 해주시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350kg, 450kg까지 이런 수확량을 충분히 올릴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콩 수확량 올리는 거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. 밑거름에 조금 신경을 써주시고요. 그 다음에 재식거리 충분히 확보하고요. 그 다음에 물관리 충분히 해주시면 콩 수확량은 300평에 기본적으로 350kg에서 잘 하시는 경우는 제대로 좀 관리가 되면 한 450kg까지 가능하다는 점, 이 자리를 빌어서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꼭 염두에 두셔야 할 게 콩 400kg를 생산하는데 들어가는 무기질소의 양을 한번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. 무기물량입니다. 이게 질소는요, 보통 100kg당 100kg를 생산하는데 질소는 한 7 내지 9kg 정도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게 400kg 생산을 하잖아요. 그러면 한 35kg 정도, 요런 정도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많이 필요한 부분들이 가리입니다. 가리는 400kg 하는데 몇 킬로 하냐면 12kg 정도 필요하고요. 이게 100평 기준으로 하게 되면 그러니까 한 3kg가 필요하겠죠. 그 다음에 칼슘입니다. 칼슘은 9kg가 필요합니다. 300평에. 요거는 그러니까 한 2.25kg, 100kg 생산하는데 칼슘은 한 2.25kg 정도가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인산하고 마그네슘은 이게 4kg 정도 필요하거든요. 전체적으로 400kg 하는데, 그럼 100kg 하는데 1kg 정도 필요한 거고요. 그 다음에 황입니다. 황이 보통 2.8kg 정도, 그래서 0.7kg 정도가 400kg 생산하는 데 필요한 부분입니다. 이 밑거름에서 이런 부분들을 공급을 해줘야 하는, 질소 빼고요. 질소는 이제 뿌리혹 박테리아 질소 고정을 통해 가지고 공급되는 게 훨씬 한 60%, 70%까지 되니까 다른 부분들은 밑거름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해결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. 그랬을 때 이게 잘 없을 때는 예를 들면 염화가리나 용가림 같은 경우를 밑거름으로 좀 주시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 할 테고요. 그 다음에 칼슘 같은 경우는 엽면 시비를 통해서 보충을 해주시거나 석회 3년에 한 번씩 넣어주시거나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요. 마그네슘 보통 칼슘 제제에 마그네슘 같이 있으니까 엽면 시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황은 기본적으로 토양 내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건 별도로 크게 시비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큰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요런 기준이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염두에 두시고 콩수확에 임해 주시면 여러분들 누구나 350kg에서 한 450kg 정도 수확량을 올릴 수 있다는 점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. 다음 3부에서는 그러면 이제 다조아 골드 플러스라고 하는 거를 통해 가지고 여기서 얼마만큼 수확량을 더 높일 수 있는지, 그리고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, 무조건 다조아 골드 플러스 쓴다고 해서 수확량이 높아지는 건 아니거든요. 예를 들면 제주도 산파 지역에 다조아 골드 플러스 친다고 해서 0kg, 10kg도 증수 안 됩니다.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. 그런 것들, 왜 그런지 그런 부분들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시간이 좀 길어졌는데요. 그걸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콩 농사 지으셨으면 지으셔가지고 올해 콩 꼭 다수확하시기 바랍니다. 구체적으로 자세한 내용들은 여러분들 저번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연과 콩 권장 재배 설명서 그거 보시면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. 장시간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